김대중 당선자는 아직 취임식도 하지 않았는데 월급도 받지 못하면서 대통령 일을 석 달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고 나서 인계한 것이 이 경제 이 문제입니다. 그러면 그때는 정리해고가 가능한 때입니다. 왜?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금부치도 다 내놓고 말이야. 무슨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조국의 경제를 타개해 나가야 된다. 그런 마음이 다 각자의 가슴 속에 꽉 차 있던 그런 때에 이 정리해고라는 거는 자본주의의 소위 ABC에 속하는 건데, 근로자가 소중한 만큼 기업을 살려야 그 기업이 고용 증대를 해서 오늘은 정리해고가 돼도 다시 취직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니까 회사를 살려야, 그것이 자본주의의 논리입니다. 그러니까 만일에 노조 때문에 기업이 망하면은 그 노조원도 일할 자리가 없고, 물론 기업이 망하니까 그거는 잘못된 사고방식이다. 순서를 이렇게 해야 자본주의 사회는 사는 것이다. 그런 논리인데 그때 했어야 할 정리해고를 못했습니다. 그때 일어났던 현대 사태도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하실 겁니다. 정리해고 못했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러면 구조조정을 했느냐? 요새도 지금 구조조정이 문제가 돼서 조국의 경제가 사회가 이렇게 불안하지 않습니까? 사람이라는 게 그래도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일을 해야 그게 잘 되는 거지. 뭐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따라만 와. 이건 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? 김대중 대통령의 정권은 뭐 민주화 운동으로 하여 정권 교체를 이루었다고 하면서 과거의 정권이 하던 거와 다를 게 뭐냐?